그래서 다 하는 거지. 응. 내리막길이니까 내려가는 거.
나 신라면.
뭐 차야?
신라면. 진욱이 신라면?
신라면이야 신라면이야 뭔 차야? 매운.
이거 매운 거, 이거 약간 간장.
아, 간장 싫은데?
몰라. 근데 한번 먹어봐.
공깃밥 공짜 줘?
응.
공깃밥. 곱빼기. 담기! 담기. 다시.
맛있어?
응. 고추기름. 간장 봐야 돼.
본점이 명동이잖아, 다.
드셔보라고 하는 대로 먹어봐야지.
시금치도 먹어야 되는데.
18,000원.
진짜 비싸, 딸기.
너가 골라봐.
이거?
이거? 봐봐, 할머니잖아.
근데 양치해서 그런가?
왜?
많이 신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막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지?
화장품 맛나.
아, 이 생으로 못 먹지. 너무 달아서.
그래? 우와!
대박 맛있어!
<laughs>
응.
찍어야 돼?
응. 맛있겠다.
응. 이거 뭐지? 연유인가? 우유인가? 그렇지, 딸기 우유 맛.
오랜만에 먹으니 되게 존맛이군. 난 진짜 프랜차이즈 중에서는 풀바세지 커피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오늘 엄청 맛있는데?
괜찮지?
응. 샤인머스켓 괜찮지.
어. 아니요. 대박. 어, 팥 4개랑 슈크림 2개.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뜨거운데? 응. 아하, 큰일 났어.
누가 앉아있네. 아, 씨, 왜 이렇게 먹어?
응. 빨리빨리 조심하라.
그 진짜 기적으로 하나 남아서 먹었어.
음.
거기 먹고 가는 거 포장 아예 따로 되고.
아니, 엄마랑 백화점 갔다가 엄마 산다길래 엄마 돈으로 샀어.
에? 어. 아. 아, 그래도 고마워.
엄마 돈으로 샀어요. 그냥 맨날 그거.
어, <gasps> 예, 고마워. 나 이 핸드크림 처음 써봐. 이 좋은 핸드크림.
나도 나 처음 봤어. 저 자기야, 너 꽃 안 사줄 거야.
왜, 귀엽다. 저장 공간도 슬슬 없어지려고 해서.
음, 완전 진하다.
우유 맛 엄청 진하다.
그러니까.
음.
눈 멈춰.
보여. 여기 안 찍힌다.
어, 그러네.
잘 안 말리네. 이게 눈이.
근데 하늘이 갑자기 하얘졌어. 아,
어, 야, 추운데?
응. 눈 오고 추워졌어.
갑자기?
추운 건 싫더라고요.
나도.
음.
됐어? 이거 뭐야?
아! 빨래 넣는 거 까먹었어.
이거 일단 배고파. 먹어야 돼.
빨리 평가해줘.
응. 그렇게 안 보여, 양이.
그 조그만한
역시 짜그를 잘하는구만, 이 집.
다 짜그리 달인이야.
짜그리 챙겨야 되겠는데?
뽀로로록. 맛있는 생선만 들어가 있네. 응.
지갑 안 챙겨도
원래 인스타 안 하잖아.
막 다시 시작한 애들 있더라고. 냉이 튀긴 거네. 부셔도 돼?
응.
튀김을 일단 빼놔야 돼. 어. 접시를 이거 쓸래?
음. <laughs> 터치를 포기했다.
여기만 가위로 잘라줄까?
아, 요. 안 돼? 이쪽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됐다. 아, 너무 갖고 싶어. 이거 어떻게 먹으래?
그냥 먹어도 돼.
음,
이거 10번 저어 먹으래.
그냥 먹어봐. 일단 말을 안 들어야 원래 맛있는 거야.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그래?
굉장히 너티해, 원두가.
솔직히 이거 안 쪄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딱 그거야. 올려 먹는 공간.
진짜 맛있다.
파나코타 먹을까? 모나코키구나.
음, 맛있어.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파나코타?
응.
아,
응?
바나나.
도이치.
어?
도이치.
또이치?
도이치.
도이치? 그게 뭐요?
몰라, 도이치라.
아, 소시지인가 보네.
혹시 독일을 말하는 거 아닐까?
아,
도이치. 어떠스 뭐 이렇게 하는 거.
여기 바나나 하나에 소시지 두 개니까 여기도 재밌다 그랬는데 38기동대 내가 보려고 하다가 계속 시간 없어서 못 봤는데. 터널 봤어?
안녕히 계세요.
좋다.
남으면 떡볶이라도 먹자. 남아 이거. 맘만. 찐만두 이제 찐만두 이게. 찐만두도 그냥 그런데?
난 땀을 너무. 음.
<laughs>
됐어?
울리면 하는가?
나 이거 난 반응 속도가 좀 느린데? 왜 졸았어? 어?
몰라. 20몇 초.
어?
20몇 초.
20몇 초나 기다려?
엄청 기네. 여기서 감히 <laughs> 조그만한 게 까불어.